네.
죽어라 이 거머리야!
티거 위치 아시는 분 있나?
Surprise.
찾, 찾,
좋아, 해봅시다.
찾, 찾, 찾.
죽어라 이 거머리야!
안 돼!
이런 씨발 새끼를 봤나? 야, 이
나 수호해주는 사람 아무도 없네.
아이고 맙소사.
안 돼!
이런 씨발 새끼를 봤나? 야, 이 씨발놈아!
다시 진격이다.
좋아, 해봅시다. 꽤나 따끔할 거예요.
티거가 두 대였네요? 깜짝이야.
아이고 맙소사.
꽤나 따끔할 거예요.
어?
스콧이야?
아이고 맙소사.
뭐야, 왜 안 죽... 얘 좆됐구만.
지금 시원한 게 있으면 정말 좋겠군.
와, 야, 사오전차 한번 튕겼네. 오, 나 이제 운 좋다. 죽을 줄 알더니.
들어와. 들어와.
사오전차 탄까지 약간 각 주면 튕기는구나. 역시.
장비를 정지합니다. 정지하겠습니다.
사오전차 제이 잡았고요.